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가 오늘 공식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로인사이드 신새아 기자 나와 있습니다. 신 기자, 대법관 후보 추천위 구성부터 좀 볼까요? 어떤 인사들로 구성됐나요?
네, 추천위는 고영한 선임대법관과 안철상 법원 행정처장, 또 김현 대한변협 회장 등 여섯 명의 당연직 위원과 또 김혜경 전북대 사회학과 교수, 또 송승용 수원지법 부장판사 등 세 명의 비당연직 위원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네. 네.
이 중 위원장은 박경서 대한적십자사 회장이 맡았습니다.
네.
이 송승용 부장판사는 처음으로 전국 법관 대표회의에서 선출한 추천위 후보로 합류했습니다.
네, 김명수 대법원장이 후보 추천과 심의 과정에 일절 관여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어떤 인사들이 추천됐나요?
네, 일단 피추천 자격은 만 사십오 세 이상으로 판사와 검사, 변호사 등 이 법조 경력이 이십 년 이상인 자입니다.
네.
일단 천거된 인사는 모두 예순세 명인데요.
네.
이 가운데 마흔한 명이 추천위 심사에 동의를 해서 대법관 후보 심사 대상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현직 법관이 서른세 명, 변호사나 대학 교수 등 비법관이 여덟 명, 이렇게 마흔한 명입니다.
네. 눈에 띄는 인사들이 있던가요?
네, 일단 가장 눈에 띄는 인물은 변협에서 추천을 했던 김선수 변호사인데요.
네.
이 김선수 변호사는 지난해 오월과 십일월 그리고 이번까지 지난 일 년 사이에 세 차례나 대법관 후보로 추천이 됐습니다.
네. 네.
네, 서울대 법대의 사시 수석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도 판검사를 하지 않고 줄곧 노동인권 변호사의 길을 걸어왔는데요.
네.
국가 권력 등의 압력으로부터 사법부의 독립을 지킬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게 변협 측의 추천 사유입니다.
네.
법원에서는 김명수 대법원장보다 연수원 기수가 두 기수 빠른 연수원 십삼 기, 고의영 서울고법 부장판사 등이 눈에 띕니다.
네. 변협에서는 김선수 변호사 외에 어떤 인사들을 더 추천했나요?
변협에서는 김선수, 노정희, 노태악, 이선희, 조홍식, 최은순, 한승, 황적화, 황정근 총 이렇게 아홉 명을 천거했는데요.
네.
천거된 이 아홉 명 중 여섯 명은 전 현직 변호사고요. 또 세 명은 현직 법관으로 대법관 후보 천거에서부터 다양화를 꾀했다는 것이 변협의 설명입니다.
네. 네. 현직 법관이 아닌 비법관 인사들은 어떤 인물들이 있나요?
일단 김선수 법무법인 시민 대표 변호사, 그리고 김주영 법무법인 한누리 공동대표 변호사, 신평 경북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 윤석희 법률사무소 우창 대표 변호사, 이선희 성균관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 또 전주의 법무법인 태평양 변호사, 또 정영훈 법무법인 광장 변호사, 그리고 황정근 법무법인 소백 대표 변호사 등 변호사 여섯 명의 교수 두 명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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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은 몇 명이나 추천됐나요?
네, 사법연수원 기수대로 하면 십구 기의 노정희 판사, 이선희 로-, 성대 로스쿨 교수, 또 이은혜 가정법원 수석 부장판사가 있고요.
네. 네. 네.
또 이십일 기에는 전주혜 변호사, 이십삼 기 윤석희 변호사 이렇게 다섯 명입니다.
네.
일단 노정희 부장판사는 이대 법학과 출신으로 이십칠 년째 법관 생활을 이어오면서 굉장히 섬세하고 치밀하게 사건을 심리한다는 평가를 받는데요.
네.
현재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와 또 법원 도서관장을 겸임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선희 교수는 십사 년간 판사로 지내다가 변호사로 활동한 뒤에 이 성대 로스쿨 교수로 재직 중인데요.
네.
국무총리 행정심판위원회 위원, 또 한국소비자원 소비자분쟁조정위원회 위원 등으로 활동하면서 관련 실무와 이론에 해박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네.
또 이은혜 가정, 서울가정법원 수석부장판사는 서울대를 나와서 이 헌법재판소 헌법연구관으로도 활동을 한 바 있는데요.
네.
이 판사는 지난해 이인복 대법관의 후임자를 뽑을 당시에 최종 그 추천자로도 선정이 됐던 만큼 이번에 대법관으로 발탁될지 여부가 굉장히 주목되는 인사입니다.
네. 네.
또 역시 서울대를 나와서 현재 법무법인 태평양에 소속돼 있는 전주혜 변호사는 스물여섯 살의 젊은 나이로 판사에 임관이 됐는데요.
네.
여성가족부 사이버 멘토링 대표 멘토, 또 한국 여성 변호사의 부회장도 역임하면서 여성 인권에 힘을 쓰고 있기도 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윤석희 변호사는 이 노정희 판사와 마찬가지로 이대 법학과를 나와서 툴레인 대학교 로스쿨 해상법 석사과정을 수료를 했는데요.
네. 네.
이천팔 년에는 한국해법학회 이사도 맡으면서 이 한국 해법 발전에 기여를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심사 관전 포인트가 어떻게 되나요?
네, 먼저 이 서울대 법대 오십 대 남성이라는 이 이른바 서우남, 이 도식을 깨는 인물이 추천이 될지, 이 기준으로 하면 비서울대 출신이나 여성 후보자가 대상이 될 것 같고요.
네. 네.
또 순수 재야 법조인 출신인 이 김선수 변호사가 삼 세판 만에 대법관으로 대법원에 입성할지도 큰 관심입니다.
네. 이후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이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는 다음 달 사 일까지 이 마흔한 명의 후보자 가운데 아홉 명을 추려서 김명수 대법원장에게 추천을 하게 되는데요.
네. 네.
이 김 대법원장은 이렇게 추천된 아홉 명의 후보자들 중에 세 명을 선택을 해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임명을 제청을 하고 국회 인사청문회와 국회 동의를 거쳐 임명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뭐 어떤 인사들이 대법관으로 추천되고 선임될지 궁금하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